안녕하세요. 이번 저널 미팅을 맡은 전자정보공학과 석박통합과정 김아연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저널 미팅 내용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논문은 Rethinking Delayed Hemodynamic Response for fNIRS Classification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고요. 해당 논문의 경우는 IEEE Transactions on Neural Systems and Rehabilitation Engineering 이라는 저널에 게재가 된 논문입니다. 어, 해당 논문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게재가 됐고 어, 해당 저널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impact factor 사 점 구에 해당하고요. Engineering Biomedical과 Rehabilitation 분야에서 각각 큐원에 해당하는 논문입니다. 어, 해당 논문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open dataset MA 데이터를 어, 활용한 논문이고요. 이 MA 데이터의 어떤 hemodynamic한 특징들을 잘 이제 모델이 추출할 수 있도록 어, 하는 이제 새로운 모델을 제안한 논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 논문의 introduction을 단락별로 어, 해당 단락에서는 어떤 내용을 저, 전달하고 싶어 하는지 어, 내용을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어, 본 논문의 introduction에 작성되어 있는 첫 번째 단락은 그 엔아이알에스와 그 피씨아이에 대한 간략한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의 경우에는 fNIRS 신호를 사용해서 어, classification을 수행한 머신러닝과 딥러닝에 대해서 선행 연구들이 뭐 어떤 모델을 사용해서 분류를 했는지 어, 그런 선행 연구들을 소개하고 있는 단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이 fNIRS 신호를 사용하여 어, 분류를 하는 데 있어서 사용된 씨엔엔이라든가 디엔엔의 한계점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단락에서는 앞서 설명드린 세 번째 단락에서의 어떤 씨엔엔과 디엔엔이 갖고 있는 한계점을 어, 보완, 뭐 개선하기 위해서 본 연구에서는 어떤 새로운 딥러닝 모델을 제안을 하고 있고, 이 딥러닝 모델을 어, 이 제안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 되는 아이디어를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단에서는 이제 각 세션별로 간략하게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를 어, 서술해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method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설명드릴 내용은 본 논문에서 제안하고 있는 모델이고 어, 해당 모델의 이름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fNIRS 넷이라고 어, 합니다. 그래서 이 에프엔아이알에스의 input 데이터 shape의 경우에는 이제 어, C by S by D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해당 음, C by S by D는 삼 차원 배열인 거죠. 그래서 이제 C는 채널의 수를 의미하고 있고 S는 이제 time point, 그리고 D는 depth의 길이인데요. 해당 어, 논문에서는 이 D를 일로 설정을 해서 어, 연구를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에프엔아이알에스넷의 구조를 살펴보면 크게 이제 세 개의 빨간 표시가 된 세 개의 convolution layer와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fully connected layer를 포함하고 있다는 걸 이 그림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각각의 convolution layer가 어, 하고 있는 어떤 목적을 말씀드리면 먼저 이 DHR convolution이라고 하는 layer에서는 이 채널 레벨의 feature를 추출을 하는 것을 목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당 슬라이드에 있는 표를 보시면은 여기 표를 보시면은 이 DHR convolution layer 부분에서는 이제 필터 사이즈가 일 by S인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해당 어, 이 필터 사이즈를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각 채널에 있는 모든 time point의 데이터를 이 combination 하고 있고 어, 이게 의미하는 바는 단일 채널, 채널에서의 혈류 역학적 반응에 대한 특징을 직접 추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러한 필터 사이즈를 어, 형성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러한 내용을 종합해 봤을 때 해당 논문에서 표현하고 있는 얘기는 이제 채널 레벨의 feature를 추출하고 있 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남은 두 convolution layer의 어, 목적을 사, 목적을 설명드리면 이 두 개의 convolution layer에서는 이제 모델 파라미터를 줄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 특히 이 DW convolutional layer에서는 어, 앞에 convolution layer였던 DHR convolutional layer만으로는 각 채널이 갖고 있는 어떤 spatial한 정보를 통합적으로 학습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DW convolutional layer를 어, 추가로 둬서 여기 이 layer에서는 spatial한 정보를 통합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어, 지금부터는 이 본 연구에서 사용된 데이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연구에서는 총 두 가지 종류의 open dataset을 사용하였는데요. 하나는 MA, 그러니까 mental arithmetic이라는 데이터를 사용을 했고 다른 하나는 유에프에프티라고 하는 데이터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제가 현재 어, 그 mental arithmetic인 MA 데이터를 사용을 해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는 관계로 오늘은 이 MA task 데이터에 초점을 두고 해당 데이터를 사용한 내용에 대해서 어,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사실 본 연구에서 사용한 이 MA 데이터는 기존에 여러 번 설명드린 적이 있어서 어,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본 연구에서 사용된 이 open dataset인 MA 데이터는 스물아홉 명의 건강한 피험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MA task를 할 때는 이제 세 자릿수에서 한 자릿수를 빼는 랜, 어, sequential하게 빼는 거죠. sequential하게 빼는 게 이제 화면을 통해서 instruction을 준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엠에이와 대비되는 이제 baseline task라고 해서 그냥 fixation을 응시하면서 그냥 편안한 상태에서 있는 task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MA task 삼십 번, 그 다음에 baseline task 삼십 번에서 총 육십 개 trial을 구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따라서 MA task가 진행된 순서는 이제 아래 그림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채널 같은 경우는 이제 초록 색깔이 소스고 이 빨간 색깔이 detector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NIRS 채널 같은 경우는 어, 소스 하나와 detector 하나가 한 쌍을 이뤄서 하나의 채널을 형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서 이렇게 검정 색깔 라인이 바로 에프엔아이알에스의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해당 이제 fNIRS 데이터의 전처리 과정은 이제 다음과 같이 전처리를 했다고 설명이 되어 있고, 첫 번째로 한 거는 이제 어, 십 헤르츠로 down sample을 진행을 한 데이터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modified Beer Lambert 법칙을 사용을 해서 이 oxyhemoglobin과 deoxyhemoglobin의 농도 변화로 convert 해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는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일 헤르츠의 bandpass filter를 적용을 했고요. 어, 추가적으로 baseline collection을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이 초로 어, 두고 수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 baseline collection을 진행하고 난 다음에는 이 마이너스 이에서 십 초에 대한 segment를 진행을 했고, 그 후에는 이제 데이터를 normalization 하기 위해서 Z-score standardization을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본 연구에서는 이 cross validation을 두 가지 방법을 사용을 해서 결과를 도출을 하였는데요. 어, subject specific의 방법은 어, five-fold cross validation을 사용을 했고, subject independent로는 이제 leave one, subject out cross validation을 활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은 원래 tra 노란색 부분은 train으로 사용을 한 거고 이제 파란색 부분 테스트로 사용을 했는데요. 어, 두 개의 방법을 모두 사용했을 때 train은 마흔여덟 개, 이제 테스트는 열두 개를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해당 연구에서는 validation에 대한, validation set에 대한 언급은 없었기 때문에 어, 따로 validation을 하지 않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 조금 자세하게 이제 subject specific 방법을 살펴보면은 어, 이 MA 데이터 같은 경우는 trial이 총 육십이었죠. 그래서 N은 육십이고 그다음에 subject는 스물아홉 명이었기 때문에 M은 이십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subject specific 같은 경우는 각 subject마다 다섯 개의 fold로 나눠서 네 개는 이제 train으로 하고 하나는 테스트로 하는 거를 이제 subject마다 다 각각 수행을 했다고 하면은 어, 이 subject independent 같은 경우는 leave one subject out cross validation이라고 해서 이제 그 스물아홉 명 중 한 명에 대한 육십 개 trial에 대한 데이터를 테스트로 넣고 나머지 스물여덟 명의 피험자에 대한 모든 trial을 train dataset으로 놓고 모델을 훈련시켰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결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슬라이드에 제시되어 있는 표를 보시면은 이제 이 두 가지 방법의 cross validation을 사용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cross validation 방법과 상관없이 다른 baseline 네 가지 모델 대비 어, 본 논문에서 제안하고 있는 이 fNIRS net에서 분류 성능이 이제 제일 좋았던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제 subject independent의 방법을 사용할 경우 어떤 target subject가 모델의 hyper parameter 튜닝과 훈련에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어, 일반화된 모델의 성능을 평가할 수 있다고 논문에서는 언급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어떤 <clears throat> 한 선행 연구에서는 MI 데이터를 사용을 했는데 이 MI 데이터를 사용한 모델의 분류 성능을 평가했을 때 이 subject specific보다는 subject independent의 결과가 어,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고, 그러니까 분류 성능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라고 보고했다는 선행 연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해당 내용들을 종합해 봤을 때 이 subject independent를 사용한 모델보다는 이 subject specific 방법을 사용하는 게 모델에서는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하고 있지만 이 subject independent를 사용을 했을 때 어떤 training cost나 어떤 트레이닝 하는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응용에 더 적합하다고 본 논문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발표한 내용과 논문에 이제 언급되어 있는 이 discussion 부분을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어, 먼저 해당 논문에서는 이 fNIRS 신호를 이용해서 모델의 분류 성능을 평가하는 어떤 프로토콜이 confusion한 상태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 어, 특히 DNN 기반의 프로토콜이 이 fNIRS 신호와 잘 맞지 않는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이러한 이유로 본 연구에서는 이제 fNIRS net 모델을 제안을 하고 있고 도메인 정보를 통합, 통합함으로써 fNIRS 데이터를 사용을 했을 때 모델의 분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연구에서 제안하고 있는 에프엔아이알에스넷은 어, 현재까지 사용되어 오는 뭐 씨엔엔이라든가 디엔엔의 어떤 한계점을 보완해서 만든 모델이기 때문에 다른 모델에 대비 어, 비교적 높은 분류 성능을 보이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겠죠. 또한 이 에프엔아이알에스넷의 경우에는 이제 세 가지 convolution layer를 구성을 했는데요. 이 layer를 통해서 어떤 slow한 혈류역학적인 반응에 대한 특성을 추출을 하고 이 brain region의 어떤 패턴을 확인하기 위해 특정 어떤 feature를 추출할 수 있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적은 수의 이 모델은 적은 수의 파라미터와 어, 연산 시간이 적게 소요됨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다른 모델에 비해, 그러니까 baseline 모델에 비해 높은 분류 성능을 나타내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여전히 적은 수 데이터 수를 보완하기 위해서 어떤 sliding window 등을 활용을 해야 하는데요. 그러니까 데이터 양을 늘려야 하기 때문에 이런 sliding window를 활용하고 있는데 이때 이 sliding window의 사이즈라든가 어떤 mental arithmetic task, 그러니까 엠에이 task랑 baseline task의 어떤 경계가, 경계가 흐려지는 등에 대한 일부 한계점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끝으로 이제 본 논문을 읽으면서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baseline 모델의 결과들이 대체적으로 뭐 오십 퍼센트 혹은 육십 퍼센트의 분류 성능을 보였다고 이제 본 논문에서는 리포트하고 있는데요. 어, 저도 현재 이 동일한 데이터를 사용하고 있지만 제가 지금까지 도출한, 결, 도출한 결과보다는 전체적으로 이제 모델, 이 논문에서 리포트하고 있는 분류 성능이 낮은 것 같은? 음, 낮은, 낮게 리포트 된 것 같아서 조금 hyper parameter를 조금 조정해 본다던가, 물론 이제 비교하기 위해서는 약간 비슷한 hyper parameter로 조정을 해야겠지만 약간 그런 작업들을 조금 추가적으로 했으면은 조금 더 좋은 어떤 성능으로 비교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고요. 어, 그렇지만 이러한 제안한 모델의 구조를 살펴봤을 때 이 첫 번째 convolution layer에서 모든 time point에 대해서 하나로 combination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가 저한테는 어, 충분히 생각할 수 있었음에도 어, 뭔가 생각하지 못했던 아이디어인 것 같아서 어, 이런 간단하지만 단순하지만 어, 뭔가 구현하기 쉬운, 아 쉬운 건 아니지만 구현할 수 있는 이런 아이디어를 조금 더 잘 캐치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던 논문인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